많이 지났지만은 여러분들의 그 왜곡 보도, 언론들의 그 범죄 행위를 예방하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의 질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래에 저에 대한 그 언론이 고의적으로 보도한 걸 보면은 사랑제일교회가 알박이 하고 있다. 이거는 범죄적인 언론입니다. 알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지역에 개발이 될 때 정보를 이번에 엘에이치 사건처럼 정보를 알고 어떤 특정인이 가서 자리를 확보해서 보상비를 많이 받도록 시도, 이게 알박이죠. 우리 교회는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이 전체가 소나무밭이었습니다. 소나무밭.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그 소나무밭에 딸랑 이 교회가 먼저 지어진 겁니다. 알박이라고요? 언론사들이 용어도 제대로 모릅니까? 국어사전 좀 찾아보십시오. 뭐가 알박인지. 이것뿐이 아니라 저에 대한 그 왜곡 보도를 고의적으로 여기 몇몇 개 언론사 제이티비씨를 비롯해서 에스비에스, 엠비씨, 케이비에스 그디없이 고의적으로 모르고 하는 게 아니고 고의적으로 저를 타격하기 위해서 계속 하시는데 앞으로는 일건당 하나하나씩 우리 변호인들이 다 대항해서 반드시 법적 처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무슨 질문이든지 저한테 다 해주시면 제가 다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하시죠.
엘지에스 전파방송의 박요한 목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우리 에, 정교 분리가 돼 있다고 말씀해 주시고 또 우리 한국교회는 종교의 자유가 있는데 지금 한기총에서는 더군다나 예수 믿지 않는 분이 한기총 법정 어, 대표로 돼 있습니다. 아, 이 체제에서 계속 유지할 건지 아니면은 삼십만 목회자들의 신뢰를 받는 한기총으로 어, 유지해 갈 건지 그 대안이 있는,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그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종교 분리의 원칙에 대한 그 근거는 토마스 제퍼슨 미국의 삼 대 대통령이 딱 잘라서 말해 놓은 겁니다. 이것을 전 지구촌의 이백삼십 개 나라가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근래 와서 대한민국의 이 정부나 어떤 권력자들이 기초 상식도 모르고, 아니 저를 구속시키고, 제가 무슨 혐의가 있어서 구속된 게 아닙니다. 저를 구속시킨 그 판결문을 보셨나요? 첫째, 도주할 우려가 심함으로. 내가 도주를 해요? 그걸 저를 구속시킨 이유입니다. 두 번째, 주거가 불분명하다. 저는 교회요, 이 사택에 비참하게 삽니다. 이십오 년째 삽니다. 이십오 년째 사는 나를 무슨 주거가 불분명하다. 이것이 바로 재판부가 나를 구속시킨 사유입니다. 사실은.
그런 범죄 행위를 하면 안 되고, 그 저를 구속시키고 한기총에다가 대표회장 나 대신에 일반 세상 법원이 교회도 안 다니는 변호사를 지금 여기다가, 이거는 정말 배꼽이 웃을 일이죠. 배꼽이 웃을 일이야. 어? 신앙도 없고 기독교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을 한기총 대표 회장 대, 대행으로 지금 여기다 임명해놓고 와서 아무것도 안 해요. 한 달에 월급만 오백만 원 받아가요, 지금 그 사람이. 그리고 원래 일월 달에 말에 총회를 하게 돼 있는데 총회도 안 해요, 그 사람이. 왜? 한 달에도 더 있어가지고 오백만 원 더 받아가려고. 이런 범죄행위를 하는데 증경 대표회장들이 법원에다가 삼월까지 <clears throat> 이 사람들 철수해라 이렇게 지금 통보를 했기 때문에 만약에 이것을 통보하지 않으면 우리는 실력으로 물리적으로 한기총의 그 대표회장을 다 쫓아낼 것이고, 원래 이 종교기관은 자치적으로 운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할 것입니다. 네.
제가 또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좋은 신문 어, 그리고 지용길 목사입니다.
아, 네, 말씀하시죠.
예, 날카로운 질문도 가능하고 또 저기 고소하겠다고 <laughs> 하셔서 조심스럽습니다.
아, 뭐든지 다 하세요. 네.
강연재 변호사님도 계시고 그런데 저 원래 전광훈 목사님을 반대하는 사람입니다.
네, 네. 네.
근데 오늘 이제 말씀 들으면서 공감되는 부분이 있네요.
아이고, 감사하네. 네. 네.
정말 선교사님들이 정말 옥스퍼드, 하버드 이렇게 나와서 세상적으로 출, 성, 성공할 수 있는 사람들이 정말 어둠의 땅, 이 대한민국 조선에 와서 희생하고 학교와 병원과 또 복음을 통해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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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이 나라의 민족을 이렇게 에, 살게 하신 것 참 하나님의 복이고 그들의 헌신과 수고가 있었는데 그 부분들을 통해서 이렇게 에, 말씀하신 것 저도 공감하고 좋아합니다.
음. 네.
네. 근데 이제 다만 이제 그 그렇게 정말 훌륭하고 귀한 선교사님들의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참된 복음을 통해서 이 나라의 민족이 복을 받고 어, 삼 대 영적인 구원의 복음을 들어서 이렇게 했는데, 예, 알겠습니다.
줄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질문을 줄여주시면. 네.
근데 그 전광훈 목사님 그 아까 말씀하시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사고를 친다.
네. 네. 네.
근데 사실은 그 이렇게 귀한 복음으로 세워진 이 나라에 에, 전광훈 목사님이 사고를 너무 많이 친 거 아닌가요? 그래서 네. 이 나라 아, 복음의 문을 가로막고 많은 세상의 사람들이 복음의 진리에서 등을 돌리고 그래서 전광훈 중도에 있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전광훈 하면은 치를 떨거든요.
네. 아, 저, 저, 그렇게 하지 마시고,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아니, 아니, 구체적으로 말하라고요.
예, 그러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에, 정치적으로만이 아니라 또 어, 진리적인 측면에서도 정말 이단 이단성 발언을 하고 하나님 모욕하고 어, 그런 것들이 에, 이 세상 또 대한민국 또 한국 교회를 너무나 이렇게 짓밟아서 어, 세상의 빛과 소금인 어, 한국 교회가 이 세상에서 소금의 맛을 잃고 어, 이렇게 땅에 짓밟히는 상황이 됐습니다.
뭔 사고를 쳤는지. 아니, 가면서, 가면서, 나도, 나도. 아니, 아니, 가면서, 가면서. 아니, 아니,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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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그 말씀하세요, 빨리. 아니, 나도요. 네. 자, 줄여주세요, 줄여주세요. 줄여줘, 줄여줘. <laughs> 네, 네, 네. 줄여, 줄여, 줄, 아니, 됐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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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하겠습니다. 예. 바로 이런 인간이 범죄자인 거예요.
내가 지금 사고 쳤다 그러는데, 사고 아까 하나님을 모욕했다 그러는데, 그것은 제가 유튜브나 한기총 총회에서 수도 없이 제가 해명을 했고, 사람들이 성경에 대해서 듣는 수준이 다 달라요. 예수님 시대 때 보세요. 허다한 무리가 있고 오백의 형제가 있고 백이십 문도가 있고 열두 제자 있는 것처럼, 제가 하나님 나한테 깔면 죽어, 여기에 대해서 수도 없이 내가 설명을 했습니다. 그걸 다시 내가 설명할 필요는 없고, 그래도 지금 목사님은 모르는 것 같아서 이런 질문을 하니까, 목사님이 이런 질문하는 것도 나는 내가 해명한 걸 안 봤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 보고도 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 질문을 통하여 나를 범죄인으로 만들려고 시도하기 때문에 내가 나쁜 놈이라 하는 겁니다. 예? 그럼 보시, 보십시오. 조용, 아니, 조용해요. 이 단 마찬가지 이 단 보십시오. 자, 아니, 아니야. 제가 설명할게요. 아니, 조용해, 조용해. 아니, 조용해, 조용해. 오늘 무기한 내가, 조용. 아니, 조용해요, 조용해요. 무기한 내가 설명할 테니까. 제가 감옥에 있는 동안에 언론들이 선동하여, 아니, 놔둬요, 장로님, 놔두라니까. 왜 그래? 황장로님, 황장로님, 놔둬, 놔둬, 놔. 아니, 장로님, 놔둬. 괜히 뭐, 뭔, 뭐, 뭐, 일로 나와, 일로 나와. 아니, 저, 놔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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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감놔둬. 아니, 놔둬요. 왜 그래? 뭐든지 오늘처럼 이렇게 설명을 하시라고요? 하시는데, 내가 감옥에서 간 동안에 언론이 선동하고, 특별히 나를 고발한 그 김용미가 선동해서 각 교단의 나를 가을 총회에서 이단 규명을 하기로 했지만, 통합을 비롯한 합동을 비롯한 고신을 비롯한 나를 이단으로 규명을 했습니까? 못했죠. 왜 못했냐? 그분들이 하시는 모든 말씀이, 모든 교단이 하는 말이, 전광훈 목사가 발언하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발언은 교리적 발언이 아니라 정치적 발언이기 때문에 그것을 교리적으로 이단으로 할 수 없다. 이것이 모든 교단들의 해석입니다. 특별히 고신 같은 데 마찬가지로. 그리고 저는 부흥회 삼십오 년 하면서 한국의 모든 도시에 대표되는 교회 목사님들이 저하고 전부 다 형제입니다. 형제. 제가 부흥회를 사십오 년 했습니다. 사십오 년 부흥회하기 때문에 내가 아 하면 이게 뭔 뜻인지, 어 하면 뭔 뜻인지 다 알아요. 목사님들이 다. 그 해석을 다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만 보니까 나에 대해서 공부를 안 해서 모르는 것 같은데, 이따가 그 문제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이따 오십시오. 아, 아 개인적으로 오시라고. 아, 얼마, 아, 했잖아요. 벌써 오시고. 자, 다음 질문. 아, 이따가 개인적으로 또 오시라고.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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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 아니, 저, 아이, 그러지 말고, 그러지 말고. 또 물어봐요. 물어. 얼마든지 물어봐요. 또. 물어보시면.
예, 에이치비 한반도 방송의 전태석 대표입니다.
네. 네네네, 말씀하시죠.
아, 오늘 기자, 긴급 기자회견이 사랑제일교회 이전 관련 이게 핵심인 것 같은데 아닙니까?
아닙니다. 네.
아, 한기총 관련입니까?
한기총입니다. 한기총. 네.
아, 그 이제 타이틀이 저렇게 됐길래 제가 어, 아, 그럼 사랑제일교회 이전 관련 현안이나 뭐 이런 지금 진행 상황이나 이런 문제는 지금 어떻게 가고 있는지 잠깐.
네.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먼저 번에도 제가 일찍이 우리 교회에 대해서는 종합적인 기자회견을 한번 우리 교회에서 한 적이 있지만은 다시 간결하게 말씀드리면, 우리 교회의 재개발 사건은 이명박 대통령이 서울시장을 할 때에 그때 처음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때 바로 이명박 시장님이 발표하고 나서 한 달 안에 우리 교회 자리를 그려줬어요. 그래, 땅을 딱 그려주고, 그리고 이건 일 대일로 땅은 그대로 가고, 그 공무원들이 와서 나한테 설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건축비는 차후에 예, 조정을 한다. 이것으로 사인까지 다 하고 다 됐는데, 제가 감옥을 딱 하니까 이것을 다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공탁금 팔십사억을 걸어놓고 우리 교회 건물과 땅 전체를 다 놔두고 내쫓으려고 집달관들을 파송하고 시도하다가, 이거는 범죄인이죠. 여러분 보십시오. 이게 팔십사억밖에 안 됩니까? 우리 교회가. 팔백사십억 들어도 이렇게 교회 못 지어요. 이런 범죄 행위를 했고, 특별히 작고하신 박원순 시장이 자기가 만든 서울시 조례에서 종교단체는 지역 재개발과 협의하여 진행한다라고 자기가 규례를 만들어 놨어요. 박원순 시장이. 그 자기가 만든 규례를 지켜야죠. 그걸 자기가 만든 규례를 안 지키고 우리 교회만큼은 따로 적용해서 계속 여기 재개발을 선동해가지고 우리 교회를 쫓아내려고 했지만, 우리 교회는 개교회도 아닙니다. 한국교회 전체의 총유적 재산입니다. 오십칠 년도에 지어진 교회입니다. 그래서 그러나 이제 재개발 여기 본부 쪽에서 계속 물리적으로 하려고 하다가 우리 교회라고 그렇게 만만합니까? 안 되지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땅은 그대로 일 대일로 하고 다시 재건축비는 다시 협상을 하자 하는 쪽으로 저쪽에서 제안이 왔기 때문에, 진작 그렇게 하시지, 진작. 진작 그렇게 하시지. 꼭 그렇게 강도처럼 말이에요. 교회를 뺏어가지고 강탈하려고 하다가 안 되니까 다시 그렇게 말합니까? 그래서 앞으로 이제 여기 본부 측하고 협상을 해서 건축비만 협상하면 됩니다. 진행할 것입니다. 자, 다른 질문 있으시면 또. 음. 우리 교회 자리는 이미 정해져서 여기에 바로 도로가 옆에 보면 사거리가 있어요. 사거리 옆에 왜 교회가 중앙에 있으면 주민들이 시끄러우니까 우리 교회를 위해서 사거리에 그려준 게 아니고 주민들을 위해서 도로가 옆으로 그려줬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교회를 지을 것입니다. 다른 또 말씀해 주시면 <clears throat> 없나요? 그러면 아까 여기 저 강렬하게 질문하신 그 목사님에 대해서 이따 개인적으로 반드시 오십시오. 이따가 당연히 따라오시고, 그리고 아니, 아니, 저, 저요, 저 변호사 줘요, 변호사 줘요. 그래 오시고, 이렇게 기자님들이 최소한의 정성도 없이 질문을 통하여 나를 범죄인으로 만들려고 하는 이런 시도는 일반 언론들도 많이 했죠. 예를 들면 내가 종로경찰서 조사받고 나오는데 바로 그 케이비에스입니까? 엠비씨입니까? 기자가 딱 대면서 목사님 신학교 성적을 어떻게 조작했나요? 자, 질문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 질문을. 근데 대답하기를 그랬습니다. 성적을 내가 신학교 다닐 때 조작했으면 지금 조작된 성적이 일 등으로 돼 있어야지. 지금도 꼴등이에요. 지금도. 아니 누가 꼴등으로 자기 걸 조작하겠습니까? 그런데 기자들이 질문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 전 국민들이 들을 때 전광훈 목사를 타격하려고 저 사람 신학교 다닐 때 성적을 조작했구나. 이 말을 퍼뜨리려고 질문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런 범죄적 질문은 없으시기를 바라고, 또 뭐 여기 우리 알박이 한다 그런 말도 다 마찬가지고, 아까 목사님 뭐 굉장한 내가 무슨 사고를 많이 쳤다고 이렇게 포괄적으로 말하셨는데 저는 사고 친 거 한 건도 없습니다. 한 건도. 가져와 보세요. 제가 아,
시간, 시간 장소 정해서 저한테 연락 주세요.
아니 지금 오시라고요. 지금 바로 오시라고요. 당회장실로.
지금 지금 별 의미
아니 왜 꿀려요? 왜 꿀려? 오시라니까. 오서 오시라고.
안 꿀림 안 꿀리면 여기서.
아니 잔소리 하지 마요. 잔소리 하지 마라. 내가 목사님 한 사람에게만 대답한 것이 아니라 신학자들 앞에도 다 나는 대답했고, 한국의 각 교단의 기라성 같은 신학자들이 전부 저를 인정할 뿐 아니라 합동 측에 지금 정성구 박사님 우리가 하는 지금 청교도 신학원에서 지금 여기서 강의하고 계시잖아요. 어? 내 친구 손원배 목사 웨스트민스터 칼빈에서 어? 학위를 한 목사님이 지금 내 옆에서 하잖아요. 뭔 놈의 교리적으로 어디를 함부로 떠들어요, 떠들기는. 그럼 뒤에 계신 또 어르신들은 여기 만만합니까? 아니 길자연 어르신 만만합니까? 칼빈 신학교에 총장 더하기 이사장 더하기 일생을 살았습니다. 학문적으로 도사입니다, 도사. 저런 분들이 내가 만약에 신학적으로 이상한 말을 하면요, 나는 사형당해요, 사형. 그러나 안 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신학자들, 그 다음 여기 있는 대표적인 언론사, 여기 목사님들도 목사님같이 이런 질문 안 해요. 왜? 아니까. 내가 신학에 대해서 얼마나 밝은지를 안단 말이에요. 여기 동료 기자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질문은 개인적으로 해주시면 더 좋고, 자, 다른 질문 또 있으시면 하시고 없으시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용해요. 목사님 조용해요. 조용하시고 또 예. 예. <clears throat> 자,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감사를 드리고, 저, 여러분 언론법도 그렇고, 여러분을 뭐 교통비, 차비 또 대접도 하고 싶지만 원체 세상이 또 깐깐하게 하니까 그것도 제 마음대로 못하고 언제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에게 대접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줄 압니다. 어, 긴 시간 동안에 여러분 취재해 주셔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